천태종 복지재단이 창립 23주년 기념식을 갖고 불교복지 활성화를 위한 새로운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천태종 복지재단은 서울 부암동 옛 하림각 HW컨벤션센터 3층 크리스탈홀에서 2022년 천태종 복지재단 창립 23주년 기념식을 봉행했습니다.
복지사회 구현의 원력을 성취해 나갈 수 있도록 부단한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시기를 또한 당부를 드립니다. 천태종 복지재단은 앞으로도 더 많은 일을 할 것이고 더 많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민과 관이 협력하여 건전한 복지체계의 거버넌스가 정착될 때 서로가 조화를 이루며 살 수 있는 따뜻한 사회가 되는 기반을 놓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기념식에서 대표이사 무원스님은 IBK 기업은행의 감사패를, 성문 노인 전문 요양원장 갈산 스님에게 공로패를 각각 전달했고 IBK 기업은행은 천태종 산하 NGO 단체인 나누며 하나 되기에 소외계층 지원을 위한 후원금 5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